네, 수고하세요. 자, 여기 봄헤어뷰티 도착했습니다. 앞에는 이렇게 대구호텔이, 대구호텔이 위치되어 있고, 여기 늑, 늑대갈비. 자, 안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문이
이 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아주 전문성이 느껴지는 곳입니다. 문이 잠겨 있어요. 건미, 장건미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문 잠그고 있었다, 무서워서.
어, 맞죠? 맞죠? 제가 너무, 너무 늦었어요.
내가 지금 노력하는 게 한 삼 년이나 오 년 뒤를 보고 있는데 삼 년이나 오 년 뒤에는 내가 그렇게 사람이 되지 않, 않겠나.
음, 음, 음,
내가 가진 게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아, 저 사람이 저런 역경을 딛고 넘어서서 아, 포기 안 하고 그래도 좌절 안 하고 사, 음, 내가 그 응급실에서 뭘 느꼈냐면 사람이 자살해서 오는 사람 봤거든요.
음, 음. 어, 네.
그래서 그때 당시에 살아, 자, 자살을 왜 하지?
음,
어, 이 세상 죽어보면 지, 지만 죽지 세상은 그 사람을 불쌍하게 생각 안 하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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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세상은 잘 돌아가더라고요. 그래서 응급실에서 내가 그때 또 얻은 교훈이 뭐냐면 생명은 어, 살아 있으면서 겪어야 되지 죽어봤자 소용없구나.
음,
나는 아무리 힘들어도 살아야지. 그리고 내가 어릴 때 그 어릴 때 힘든 그 환경에서 살아났는데 내가 조금 힘들다고 왜 죽어?
음, 음, 음.
그러면서 내가 사실은 중간에 그런 마음도 많아 있었거든요.
네, 그 많이 힘들었습니다.
어, 어, 중간에
네네.
감각하고 디자인이나 이런 모든 게 이게 이게 한꺼번에 딱 잡히는 사람이 내가 봤을 때는 좀 공부를 좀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
어,
근데 이제 너무 돈벌이 치중해서 하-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, 이게.
음,
이거는 어떤 사람의 얼굴에 어떤 중점적으로 들어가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음, 그 원리를 알고 그 사람한테 인상에 또 변화를 주는 거기 때문에 디자인도 알아야 되고 공부를 좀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
음, 음, 음.
생각하고 그 어떤 그 어떤 의지나 그 뜻이 있는 사람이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
음, 음.
그냥 일반 미용실처럼 뭐 콩나물값 보려고 하는 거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.
음.
내가 지금 여기 있어 보면서 나는 좀 잘못된 눈썹을 교정하는 게 전문샵인데 잘못된 사람들이 지금 많이 오잖아요.
어.
나한테 많이 오면 정말 이건 같은 업자로서 너무 심하게 해놨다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
네네, 네. 아,
눈썹을, 아이라인을. 근데 물론 그 사람도 그러려고 했는 건 아니겠지만 충분한 연습이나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나오는 거거든요.
아니겠죠. 예. 음,
결국은 아, 내가 좀 공부를 좀 더 열심히 해서 어?
음,
요 이제 새로 눈썹 문신을 하는 사람들한테는 정말 처음 해도 지울, 지우지 않고 아름답다. 어?
음,
얼굴에 맞고 진짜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는 눈썹이 만들어주고 싶고 항상 그걸 하고 나가면 아, 정말 이쁘다, 어디서 했냐고 물을 수 있는 그런 어떤 눈썹을 해주고 싶고 그러려면은 어, 깊게 파고들 공부가 좀 많다고 생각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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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 이제 지금 그 뜻이 그걸 어, 어, 자꾸 이렇게 나도 모르게 자꾸 땡기는 거 있어요.
음,
아, 반영구 문신적으로 내가 해야 되겠다, 하고 싶다, 해주고 싶다.
어, 음.
내가 천직처럼.
애착이 많이 가는.
예, 그 천직처럼 그런 게 있다니까요.
음, 음,
어, 나는 그게 자꾸 땡기더라고. 어, 그래 해주고 사람이 정말 이뻐지면은 너무 기분 좋고 그날 약간 내 마음에 안 들면 좀 기분이 안 좋고 이러더라고요.
음,
그래서 이게 천직처럼 약간 와닿는 부분이 있어요.
어, 영혼이 담겨 있네요.
어, 그, 그런, 그래서 딱 눈, 눈썹을 딱 보고 아이라인을 딱 보면은 아, 한눈에 딱 들어와요. 저 사람 어떻게 해줘야 되고, 저거 뭐가 잘못됐네, 고쳐줘야 되겠다, 뭘 빼야 되겠다, 다시 해야 되겠다, 이런 게 딱 한눈에 들어오더라고요, 지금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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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눈썹 할 때가 제일 행복하고, 어, 제일 기분 좋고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그렇기 때문에 어, 이거는 앞으로 문명이 발달하거나 기계가 발달해도 로봇가 발달해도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.
음, 음,
이건 사람 손이 직접 해야 돼요.
어, 어, 음,
사람이 직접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어, 멀리, 멀리 봤을 때는, 길게 봤을 때는 참 좋은 어떤 전문직이라고 생각하고, 이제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피부에 와닿고 천직이라고 생각하면 알아서 공부를 하게끔 돼 있거든요.
어, 음,
그런 사람이 나중에 남고 두각이 드러나거든요. 그런 사람이 나중에는 결국 시작은 다 하겠지만, 시작은 백명, 천명이 다 하겠지만 다 없어져 나간단 말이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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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없어져 나가고 결국은 그 소신 있고 자기가 그 진짜 천직처럼 피가 당기는 어떤 그런 게 있는 사람만이 살아남고, 그 사람만이 입소문이 나고, 입소문이 나면은 그 사람이 더 잘 되게 되겠죠.
음, 음, 음,
입소문이 나, 난다는 거는 그 사람이 소신이 있고 뜻이 있고. 나한테 하는 말.
음, 음.
어, 그냥 작년까지만 해도 상상할 수 없었던 내가 마인드가 변화하고 있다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내가 지금 변하려고 갈구하고 있는 것 같아서 그 점이 많이 자랑스럽고, 어, 꾸준하게 이런 마음을 밀고 나갔으면 좋겠고, 포기하지 말고 아무도 안 알아준다고 애달아 하지도 말고 그냥 내가 하는 목표를 세웠으면 그걸 꾸준히 밀고 나갔으면 하는 그런 큰 바람이 드는데, 흔들리지 않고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나갔으면 하는 게 나한테 해주고 싶은, 이루고 싶은 것을 조금 이루고 있을 거니까 아마도 예쁘게 멋있게 달라진 내 모습을 보면 좀 기특하고 더 여성스럽고 아름답고 더 이뻐져 있을 거니까 모든 게 다 주위에 좋은 사람과 좋은 일이 생길 거라고 생각하고, 어, 승승장구할 거니까, 어, 나의 마인드와 외모와 이런 걸 다 예쁘게만 가꾸고 있으면 될 것 같은데, 그걸 위해서 화이팅!
꿈을 이루고 어느 정도.
화이팅!